피디님이 계신데 뒤에 여자분이 이렇게 서 있다든지.
진짜 선생님이 보실 때 귀신은 존재한다고 생각하세요?
존재합니다. 근데 보일 때도 있고요. 또 느낄 때도 있고요. 보이는 사람도 따로 있어요. 또 느끼는 사람도 따로 있고요. 저는 이런 얘기 해도 되나? 저는 느껴요. 지금 피디님이 계신데 뒤에 여자분이 이렇게 서 있다든지, 뒤에 여자분이 이렇게 서 있다든지, 할머니가 서 있다든지 이런 거 이렇게 보이는 거 느껴져요. 그리고 그분의 모습이 보일 때도 있고요. 뭐 머리가 긴지 내지는 어떤 일을 하셨는지 어디에서 오셨는지.
지금 있다는 거예요?
네. 숨은 그림자라고도 해요. 그거를. 근데 그게 귀신이라기보다는요. 귀신일 때도 있고요. <laughs> 무서우신가요? <laughs> 우리 PD님은 푸근한 스타일이세요. 누구한테나 호감을 주시고요. 편안하게 해주세요, 사람을. 또 여리신 것 같은데 굉장히 사람을 끄는 힘이 있으세요. 장점이에요, 본인만의. 편안하게 해주는.
그게 어떤 뒤에 여성분이 저를 읽고 있는 건가요?
나쁜 분은 아니에요. 이렇게 왕래에서 보이는 분, 조상일 수도 있고요. 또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어떤 신, 신령님, 신의 가물, 뭐 신령님일 수도 있어요. 근데 항상 왕래를 하세요.
그런 게 지금 보이긴 한가요?
네, 보여요. 아까도 말한 것처럼. 젊은 여자분, 근데 아까 말한 귀신이라고는 안 보여요. 신인 거예요, 신령님. 신의 여신.
수호신.
네, 수호신 생각하세요. 힘이 있어서 내 새끼를 어느 할머니 할아버지가 안 도와주시겠어요? 힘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 피디님이 그런 분들이 계신데 이런 일을 와서 하잖아요. 필요하기 때문에 자꾸 이런 데를 끌어주는 거예요. 이런 얘기를 하게 해주고.
좀 나쁘지 않은 거네요.
나쁘지 않으세요. 보니까 복이 있으세요. 신의 복이 있으신 거예요. 근데 아까 정말 보였던 분은 귀신이 아니었어요. 여자였어요. 우리가 말명이라고 하거든요. 불렸던 분들. 탱화에 있는 저런 여자분들 있죠. 선녀도 있지만 여자분들 말명이라고도 해요. 근데 어떤 분들은 예를 들어 화류계 또는 뭐 이제 좀 센 분들 있죠. 팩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대부분 여자 귀신들이 많아요. 우리 피디님이요. 오해하지 마세요. 이런 기운이 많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랑 비슷한 점이 좀 있어요. 사주가.
아, 진짜.
네. 그래서 신의 기운이 많아요.
어떤 저 사람을 약간 기로 이렇게.
네. 자, 네, 맞아요. 그래서 우리 피디님은 조상도 앞서고 신령님도 앞서요. 나쁘지 않아요. 조상만 앞서는 사람이 있고요. 신이 앞서는 사람이 따로 있어요. 부부도요. 신랑이 조상이 앞서고 와이프가 신이 앞서고 이러면 잘 살아. 둘 다 신이면 못 살아요. 싸우는 거야. 니 잘났니 내 잘났니. 근데 지금 우리 피디님 두 개 다 가지고 있어요. 근데 조상에서 약간 멈춰 있어요. 젊어가신 분들이 되게 많아요.
모르시겠지만, 그죠? 그래서 이런 거를 찾아보느라고 우리가 이제 계속 보는 거예요. 볼 때마다 말한 것처럼 보일 때가 있고. 또.